안녕하세요. 강신일 팀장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신천동에 앞으로 정말 성지가 될 성지타워 3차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시입주금은 4천만원까지 가능하며 총 15개 층 33세대 구성으로 전매 제한에서는 벗어나 있습니다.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되어 있고요. 전용면적은 68제곱미터로 신혼부부에게 모든 인프라가 맞춰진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성지 타워만의 이 풋풋함을 보고 난저 또한 정말 다시 결혼이 하고 싶어졌습니다. 아, 물론 제 와이프랑 말이죠. 음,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동으로 나와. 주차는 기계식 주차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세제당 100%의 주차 대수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신천역을 도보 7분경으로 두고 있으며 서울 외곽 그리고 제2경인고속도로를 사이에 두고 있어 인천과 서울 어느 곳이든 30분 내외로 진입할 수 있는 교통의 요지에 위치해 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쓰리종 구조입니다. 20평 중반대의 이 희귀한 오피스텔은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2대와 인덕션 그리고 신호아우징에서 특별히 준비한 시스템 옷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부 모습 함께 감상하시죠. fine to be alone Just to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well, The lies, gotta get up, stop wasting time. Yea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오늘 준비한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의 인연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강이었습니다 Word and truth to lies Gotta get up, stop wasting time Yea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